에스겔서 48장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비는 25,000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 예물로 삼을 땅의 길이는 25,000척이요 너비는 10,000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5,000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10,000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10,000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25,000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충성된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충성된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이스라엘 회복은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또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이 고국으로 이제 돌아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지는 것, 이제는 이스라엘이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이 고국 이스라엘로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고국 땅에 돌아온다 하여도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다 회복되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파는 어떻게 보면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였고요. 나머지 북쪽 이스라엘에 속했던 10지파는 앗수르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간 10지파는 어떻게 되었는지 이게 기록이 없어요. 그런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간 10지파는 다른 그 앗수르의 정책, 혼혈 정책에 의해서 그 민족성이나 할까 그 모든 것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그 10지파, 북이스라엘에 속한 10개의 지파도 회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그들이 돌아와 차지할 땅을 정하셨는데요. 예전에 여호수아 때에 그 땅을 분배한 모습과는 달리 이제는 북쪽에서부터 단지파에서 그 아래로 거의 같은 크기로 땅을 이제 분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중앙에 그 내려올수록 가장 밑에는 7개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가 차지했고요. 그 밑으로는 어디 있느냐? 오늘 말씀하고 있는 성소를 중심으로 한 제사장의 땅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을 위해서 회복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야, 이게 가능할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포로로 끌려간 저들이 해방되어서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 그래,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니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이 행하시면은 그 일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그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힘이 있어서 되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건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돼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과연 이것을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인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원치 않는 일인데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어떻게 해요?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될 수 있는 것 같지만은요, 안 돼요. 안 되는 일 없단다. 뭐 하면은요? 노력하면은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안 되는 일 있을까요? 없을까요? 노력한다고 해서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안 되는 일은 안 돼요. 그렇잖아요. 이제 고3 학생들 지금 수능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 무엇을 위해서 노력합니까? 수능 잘 보기 위해서 노력하잖아요. 어느 누구든지 시험 잘 못 보기를 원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죠?
잘 보기를 원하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 그죠? 그래 우리가 그러면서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원하시니까요. 사람의 뜻으로는 안 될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왜 바사 페르시아가 결국 이제는 나라가 세워지고 고레스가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고레스 왕의 입에서 모든 땅, 모든 백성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라는 그 명령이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근데 그 말을 하잖아요. 그 명령을 내리잖아요. 또 하나님은 그 일을 언제요? 이사야 선지자 때부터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어지고요. 그 이스라엘 이제 이스라엘이 돌아올 그 땅을 이제 지파별로 배분을 하는데 이로부터 7개 지파에게 땅을 차례로 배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소의 가장 바로 위쪽, 바로 이쪽에는 누가 차지하겠느냐? 유다 지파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가 차지할 그 아래쪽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예물로 드린 거룩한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45장 1절을 보면은요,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25,000척이요 너비는 10,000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말씀하셨고요. 오늘 이제 이스라엘이 그 땅을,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에 그 땅을 말씀해 주셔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중심에 하나님의 성소가 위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소를 중심으로 그 제사장의 땅이 있고, 제사장 땅 북편에는 레위 사람의 땅이 있고, 그 레위 사람 남편에는 성읍이 있는 왕의 성읍이 있는 그 땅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중앙에 무엇이 있다고요? 성소가 거룩한 땅이 있습니다. 그 거룩한 땅 중심에 성소가 있는데요. 그 성소는 제사장의 땅의 중심이, 그 성소를 중심으로 제사장의 땅이 주어졌습니다. 이 성소를 이제 기업으로 받은 지파는 레위 지파였고요. 모든 레위 지파가 아니라 누구? 사독 자손의 레위 사람들입니다. 그 전에는 누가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냐면요, 아론 자손의 레위 사람들, 아론 자손의 레위 사람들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했지만 이제 하나님은 그 새 성전, 회복될 성전에서는 누구요? 사독 자손의 레위 사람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아론 자손의 제사장들이 그 제사장의 직분을 어떻게 보면 빼앗기고 사독 자손의 레위 사람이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했는데요. 무엇 때문이냐? 무엇 때문일 것 같아요? 왜 그 직분을 빼앗겼을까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길 때에 누가 그 앞에서 그 일을 행했느냐? 아론 자손의 그 제사장들이 그 우상을 섬기는데 어떻게 보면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때는 참으로 어렵고 힘든 때였고요. 또 그러다 보니 어떻게 돼요? 야, 세상 물의 대세가 이렇다 생각했을런지도 몰라요. 그래서 아론 자손들이 그 우상을 섬기는 일에 함께했고 동조했고 또 백성들은 그것을 보고 우상을 섬기는 데 담대함을 얻었습니다. 야, 제사장도 우상을 섬기네. 아, 제사장이 우상에게 제사를 할 때 제사장이 그 일을 감당하네. 그럼 어떨까요? 보통 백성들은 야, 제사장도 저러는데 뭐 그렇게 죄를 짓는데 우상을 섬기는데 어떻게 보면 담대함을 얻었을런지도 몰라요. 근데 그런 가운데 누구는요? 사독 자손의 레위 사람들은요, 그 우상을 섬기는데 앞장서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들은 성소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그 직분을 잘 감당했어요. 어떻게 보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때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어떻다고 대세가 이런 시대 흐름이 이렇게 흘러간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다 그 길을 간다 할지라도 누구는요? 사독 자손 레위 사람들은 성소에서 그들이 해야 할 일, 그들에게 주어진 일, 그 일을 하나님 뜻에 따라서 잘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의 충성된 모습을 보시고 이들에게 새롭게 이제 제사장의 직분을 주시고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한 땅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회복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 거하게 될 때 그들이 땅을 지정하여 나눠 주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를요? 그들 가나안 땅, 그 이스라엘의 그 중심에 이제 거룩한 땅을 구별하여서 그곳에 하나님의 성소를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왜 하필이면 그 가나안 땅 중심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그 중심에 그 하나님의 성소를 만드시고 세우시고, 그래서 그 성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들에게 그 제사장의 직무를 맡겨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믿음이라는 것이 뭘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라고 해서 다 다른 사람 다 그렇게 하니까 나도 해도 되겠지, 그럴 수 있을까요? 그래서는 안 돼요. 시대의 흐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모든 것을 다른 사람 다 yes라 할 때 하나님의 뜻에 반한다라면 어떻게 돼요? 그것을 no라고 해야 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오늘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그들이 새롭게 회복될 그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길 수 있었던 것은 그것 때문이었어요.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충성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 진짜 믿음은요, 언제 나타나느냐? 좋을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대부분의 믿음을 그 믿음을 언제 우리가 판단할까요? 좋을 때 판단합니다. 그 사람 믿음이 좋다. 그리고 무엇 보고 이야기할까요? 아, 예배도 잘 참석하고 기도 생활도 잘하고 또 여러 가지 봉사하는 것도 헌신하는 것도 잘하거든. 아, 그 사람 믿음 좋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보는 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좋을 때 믿음은요, 평안할 때 믿음은요, 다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그 믿음 언제 그 믿음이 드러날까요? 어렵고 힘들 때요. 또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 그 사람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어떻게 해요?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일까? 정말 그 마음 중심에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일까? 그것이 보여지는 거예요. 평소에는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 자꾸 하지만은 중요한 순간 하나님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내 욕심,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오늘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들, 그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를 바라보았을까요? 하나님, 사람을 보지 아니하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아니하고 오직 누구를요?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그 충성을 보셨고 그들에게 가장 복된 자리, 은혜의 자리를 그들에게 맡겨 주셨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길 수 있도록 그들에게 그들을 세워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믿음을 어디에서 보여주느냐? 내 삶의 현장에서, 오늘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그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였어요. 이제 막 팔려온 그 노예였지만 그러할지라도 그는 어떻게 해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을 인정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할 때에 그 보디발의 집의 사람들이 뭐 어떻게 인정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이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이 아내가 유혹할 때에도 어떻게 해요? 보통 사람 같으면 그런 일이요. 보디발의 집에만 있어 당시 기록을 보면 보디발의 아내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모든 귀족들이나 높은 고위 고귀한 많은 사람들의 집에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해요? 요한은 아니죠. 요셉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범죄하려 하면서 그 자리를 뛰쳐나왔어요. 그러니까 보디발도요, 그런 일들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보디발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 요셉을 어떻게 죽이지 아니하고 살려두었던 것입니다. 오늘 그래요. 우리의 믿음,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나타내는 거예요. 어디 특별한 데 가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되어질 때 지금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인정하시고 그를 높이 드러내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삶 되어지기를 원해요. 하나님 인정하시는 믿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드러내는 우리의 삶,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